어, 정말 아름다운 그림인데 왜 가려놓은 거지?
성직자 아가씨, 정말 몰라서 그러는 건가요?
어, 그냥 단순한 풍경화 아니야?
방랑자, 만일의 상황에는 꼭 증언해 주셔야 돼요. 전 이 성직자 아가씨의 질문에 대답한 것뿐이라고요. 이 별하늘의 서사곡은 양떼와 초원을 모티브로 한 것이지만 양치기 옷에 있는 무늬는 수도회의 문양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어요. 게다가 별의 수는 임페라토르가 세상에 준 은사의 수와 같죠. 이건 수도회에도 기록돼 있어요. 이 두 가지를 기초로 해서 보면 양떼의 숫자 역시 성전에 나오는 임페라토르의 날개 수와 같고 일부 극단주의자들은 수호신의 뜻은 모두 인간이 날조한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으니 이 양치기가 암시하는 것은 명백하지 않나요?
어, 어... 오랫동안 성전을 읽었지만 이 그림은 아무리 봐도 성전을 모독하는 걸로는 보이지 않는데.
일부 수도회나 몬텔리 사람들도 그렇게 말하겠죠. 그림을 그린 사람은 더더욱 그럴 테고요. 하지만 또 누군가는 분명 이렇게 말할 거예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누가 봐도 이 그림은 모독이 분명하다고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않게 가려둔 거죠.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난 왠지 이 그림이 계속 전시됐으면 좋겠어.
왜죠? 수도회는 이 그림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건가요?
이해받는 것도, 오해받는 것도, 좋아하는 것도, 반대하는 것도, 그리고 그것이 신앙이든 배척이든 모두의 배경이나 경험이 다르면 생각도 다를 수밖에 없고 같은 것을 보더라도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잖아. 양심에 어긋나지 않는 한 자신의 생각을 표출할 권리도 당연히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 지금은 이렇게 가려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그래도 난 이 그림이 공정하게 대접받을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싶어.
하... 모두가 성직자 아가씨처럼만 생각해준다면 세상이 조금은 덜 번거로워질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앞장설게요. 계속하죠.
계속하죠.
안녕?
어, 할머니, 혹시 금고 직원이신가요?
미안하구나. 믿기지 않겠지만 기억이 나질 않는단다. 내가 왜 여기 있는지도 모르겠어. 금고 직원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이름은 립이라고 하고. 하지만 이곳은 내 담당 구역도 아니고 어쩌다 여기 있는 건지도 기억이 나질 않는구나. 너희는 어떠니?
저희는 둘째 아가씨의 의뢰로 금고의 물건을 보관하러 왔습니다. 혹시 신원을 증명할 수 있는 물건이 있으신가요?
나한테 있는 건 이 사원증이 전부인데.
한번 보죠. 응? 기밀연구원? 금고에 이런 부서가 있긴 하지만 연구원들은 원래 여기 있어선 안 되는데. 하지만 사원증은 모두 특수하게 제작된 것들이라 위조는 불가능해요.
적어도 이분은 우리가 쫓는 도둑과 한패인 것처럼 보이진 않아.
그 물건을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은 않는데요.
이 수도의 소장품의 용도는 모든 사람한테 비밀이라 나도 어디에 쓰이는지는 잘 몰라. 그런데 이분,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인데?
우리를 위해서라도 이분이 위험한 장치를 만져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죠. 저희 안전을 위해서라도 같이 움직여야겠어요. 정말 도둑과 한패라면 오히려 일이 수월해지겠네요. 죄송하지만 저희와 여기서 나가셔야겠습니다.
망설여지시는 건 알지만 이 금고는 폐쇄 명령이 내려진 상태라 저희랑 같이 가는 게 더 안전할 거예요.
그래, 그러자꾸나.
방랑자, 권한을 사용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경비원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안전 모드가 오래 지속될수록 작동되는 기관과 에코가 늘어나거든요.
저기 누가 숨어 있어.
음, 혹시 애쉬라는 이름에 대해 뭔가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그럼 그 고집쟁이 노인네 에코의 습성을 파악한답시고 에코 옆에서 잠을 자겠다고 했거든.
정말 애쉬라는 사람이 있다면 숨어있는 사람은 그 사람의 사원증을 훔쳐서 들어온 것일지도 모르겠군요. 지금은 갇혀있지만요.
사원증을 도둑 맞았다고? 어, 기억이 조금 희미하긴 하지만 우리는 적어도 이십 년 동안 이 금고를 떠나지 않았으니 외부로 유출되어 분실된 건 아닐 거야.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자리를 비운 적이 없다면 그야말로 금고 안에 갇힌 유령 같은 존재네요.
저라면 음, 한 십 년까지는 버텨볼 수 있겠네요.
젠니, 이렇게 가혹한 노동 환경을 받아들이겠다고?
아, 단지 퇴직 후의 삶이 일을 하는 삶보다 더 길기를 바라는 것뿐이에요. 어쨌든 애쉬의 사원증을 사용한 사람은 리비 여사가 묘사한 애쉬와는 다른 인물이군요. 먼저 열차를 타고 에코 보관 구역으로 가죠. 그 사람이 거기서 갇혀 죽어버리면 곤란하니 안전 모듈을 회수한 다음 어떻게 할지 상의하는 게 좋겠어요.
제가 앞장설게요. 나타나라. 유령의 광채. 비늘의 섬광. 썰어뜻. 봐줄 필요 별거 아니야. 이제 끝낼 시간이야. 일심동체. 핫. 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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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라. 핫. 별빛의 광채.
처리할게요. 입력. 파멸. 굴복하지 않아.
썰어주지. 부숴버려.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함께하죠. 나타나라, 선의의 그림자.
필요한 게 있으신가요?
대단하네요, 성직자 아가씨. 안내 에코가 정상으로 회복된 것 같아요.
머리가 조금 아픈 것처럼 보였거든. 또 그러면 제대로 된 치료가 필요하니까 그땐 꼭 나한테 알려줘.
다들 조심하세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에코 보관 구역은 접근하지 말라고 교육받았거든요. 안에 있는 에코 소장품들은 모두 각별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니 절대 훼손하지 마시고요.
조심해! 뭔가 오고 있어.
특별 금고 경비원? 어떻게 여기까지 쫓아온 거지? 피할 수 있겠어요?
조심해, 방랑자. 우린 괜찮으니까 열차 조작에만 신경 쓰면 돼.
꽉 잡아요. 이것도 안전 모드 때문일 거예요.
리비 할머니, 다친 곳은 없으세요?
난 괜찮으니 다들 조심하렴.
하, 금고 내에 이런 녀석이 숨어 있었다니.
아, 다행히 다들 다치지는 않았네.
계속하죠.
제가 앞장설게요. 핫! 핫! 끝내겠어요. 썰어주지. 똑똑히 봐둬. 흣! 내 앞에서 사라져! 가까이 오지 마.
아슬아슬했어. 다친 데는 없지?
하, 결국 도망가 버렸네요.
어? 여기 책이 한 권 떨어져 있어. 안에 이건...
예이야, 할아버지도 너를 떠나고 싶지 않지만 상황이 상황이라 이 찢어진 종이 한 장으로 몇 마디 말만 남길 수밖에 없구나. 가슴 펴고 고개 들고 잘 살아야 한다. 네 부모님은 예술의 존엄성을 위해 돌아가셨고 네 몸에는 그들의 피가 흐르고 있단다. 나는 내 자유를 대가로 바쳐 에코에 숨겨진 무한한 비밀만을 쫓을 뿐이다. 할아버지는 네가 강인한 아이라고 믿고 있단다. 희망을 품고 열심히 살아가거라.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보물은 아베라르도 금고 깊은 곳에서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줄 거란다. 애쉬, 예이야. 할아버지도 너를 떠나고 싶...
손주를 위해 급하게 쓴 편지 같은데. 크기로 봐선 임시로 찢은 페이지 같아.
음, 이 책에는 뭐라고 쓰여 있는 거죠? 전혀 알아볼 수가 없는데요.
난 조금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암호학 책인 것 같아.
정확히는 책의 모습을 한 에코인데 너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구나. 네가 이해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사실 에코가 너에게 직접 말해주는 것들이란다.
어? 이것도 에코라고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네가 질문을 하면 조금은 응답해 줄 거야. 함께하는 시간이 길수록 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되지. 평소에는 애쉬가 들고 다녔는데 듣기로는 그 책에 기록된 정보를 바탕으로 금고 전용 암호 자물쇠를 만들었다고 하더구나.
아까 봤던 반쪽짜리 종이도 아마 그 책에서 찢은 걸 거란다. 흐릿하긴 하지만 분명 책을 찢는 바람에 다수결로 화장실을 청소하는 벌을 받았지. <laughs>
그러니까 이 쪽지는 정말 애쉬가 손자를 위해 남긴 거고 전설 속의 비장은 실제로 존재하는 데다가 그게 바로 쪽지에 언급한 보물이라는 거군요.
우리가 본 애쉬는 편지를 통해 비장의 존재를 확인해서 훔치려 했던 거예요.
성직자 아가씨가 했던 추측처럼 그 사람은 원래 금고 가장 깊은 곳으로 가려 했어요. 안전 모드 덕분에 외부의 간섭도 차단할 수 있었고요. 그 사람이 진짜 도둑이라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이리저리 돌아다니느라 우리 골머리를 썩이고 있네요. 그 사람이 위험한 기관에 말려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어쨌든 여길 나가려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안전 모듈이 필요하니 다음 구역의 통제실로 가서 감시 카메라로 위치부터 살펴보죠. 이 책은 가문의 소유물이니까 당분간은 제가 맡을게요. 권한이 활성화되면 이곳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현사, 우리 차례야.
음, 여기도 좋은 물건이 많네요.